네, 안녕하세요. 써니윤입니다. 제가 이제 그랜저 차를 출고해서 지금 이제 400km 정도 이제 운행을 했어요. 자, 이제 오늘도 이제 마지막 일정으로 이제 아내와 이제 마트를 갔다가 지금 이제 저는 대기를 하고 있는데, 저녁에 운행을 이제 해서 찍는 거는 이제 처음입니다. 예, 내부 모습은 이렇게 생겼죠. 자, 제가 지금 이제 운행을 하면서 이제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거 이거, 예, 공기청정하는 거는 항상 이제 잘 틀어놓고 이제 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걸로 이제 소리 이제 줄이면 되고, 이 열선이 열선 핸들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다 설명을 했었던 것들이죠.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거 이제 이거 판 이거 커서 참 좋은 것 같고, 지금 연비 같은 경우는 도로주행 할 때 이제 한 7에서 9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이제 고속주행 할 때는 이제 한 12에서 13 정도? 상황에 따라서 이제 뭐 다르긴 한데, 예, 저는 뭐 나쁘지 않고 당연하고, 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녁에 보니까 또 낮에 보는 거랑 또 느낌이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여기 앞쪽 이제 마름모형으로 돼 있는 이 앞쪽, 뭐 저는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측면에서 보는 모습도 아주 고급스럽게 잘 빠진 것 같고요. 이제 뒤쪽, 저는 뒤쪽 라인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제 친구는 별로라고 하는데 어디까지나 이제 개인 취향 아니겠어요? 옆쪽 면에서 보는데 되게 잘 빠졌죠? 네, 제가 지금 이제 그냥 이거 보면서 이 옆쪽 라인은 그냥 A6, 아니 A6래, A7이 좀 생각이 나는데 물론 똑같진 않죠. 자, 뒷좌석으로 이제 와봤습니다. 확실히 낮에 이제 찍는 거랑 느낌이 이제 많이 차이가 나죠. 지금 여기 밑에 보면은 저기 이제 밑에, 예, 시트는 뭐 새로 준 거를 이제 하나 깔긴 했는데, 예, 좀 퐁신퐁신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예, 넓어요, 넓어. 자, 이 누르면 됐나? 예, 천장. <laughs> 예, 왜 안 돼? 예, 천장 불빛이고, 아유, 역시 넓습니다.
자, 아주 넓죠? 제가 키가 181이에요. 이제 몸무게가 그냥 97 정도 되고 아주 넓습니다. 개인적으로 넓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제 운전석 이제 문 쪽 뒷좌석에 보면은 이거 저 관심이 없어서 몰랐었는데 엄마가 알려줬어요. 열선입니다. 네, 이제 정면 쪽에서 이제 다시 한번 찍어보고 있는데 오늘 이 저녁 조명이랑 이 어두운 배경이 이 그랜저 신형 좀 더 살려주는 것 같네요. 네, 멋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랜저 지금 이제 간단하게 주행하는 이제 영상 잠깐 이제 담아볼게요. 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요거는 시승감 어떠십니까?
되게 조용해.
그치? 이제 가솔린이니까
그리고 되게 안정감 있는 것 같아.
안정감 있고 좋죠?
네.
네.
되게 조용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제 그랜저 너무 이제 만족하면서 타고 있어서 이제 뭐 다른 이제 타 이제 유튜버님들과는 다르게 뭐 까고 싶은 게 없어요. 예, 그냥 좋습니다.
저도 좋아요.
<laughs> 음,
그리고 아까 외관에 봤거든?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 빨간 줄 테두리만 이게 밖에서 딱 그려져 있는데 되게 멋있던데?
음,
눈에 어.
포인트, 포인트. 네, 깜빡이 켜지면 나오는 거.
우와.
네, 뭐 렉 걸리는 거 없어요. 네, 깔끔합니다.
소리도 나오는구나. 띵동.
1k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간단하게 이제 저녁 운행 한번 해봤고요. 네, 여기 보이시죠? 네, 주차 아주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허리 디스크 이제 방지 이렇게 뭐 시트 이렇게 지금 작동이 되고 있는데 아주 시원해요. 시원해. 아무튼 이제 두 번째 이제 그랜저 이제 간단하게 이제 리뷰 이제 있는 그대로 느낀 점 이제 말해봤고요. 네, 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laughs> 저는 네, 괜찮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하나 더, 네, 지금 시동 껐죠? 자, 이제 문 열면은 네, 아이고, 시트가 뒤로 빠집니다. 저 처음에 이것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안녕.